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은근히 다 싫어하는 행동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닌다고 비슷한 성향의 사람이 모이는 건 아니죠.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그 회사의 일관된 분위기나 문화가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아주 들어가기 힘든 회사예요. 스마트한 사람만 모였어요. 근데 실제 들여다보면 정말 스마트한 사람만 <laughs> 있을까요? 저 사람은 어떻게 입사를 했지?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어떻게 저 직급이지? 이럴 수도 있어요. 아주 미스테리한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에요. 분명히 명문대를 졸업하고 박사학위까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회사에서 분위기 파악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직급은 한참 높은데 정말 센스 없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 뭐 다 이성적이고 다 눈치 빠르고 센스 있으면 뭐 조직 내에서 뭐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하겠어요? 그게 안 되니까 어느 조직이나 다 힘든 거잖아요. 그렇죠? 지난번에 이제 상담 30대 초반에 어떤 직장인하고 이제 상담을 했는데, 직장 인간관계에 대해서 너무 힘들다고 이제 저한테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데, 회사가 작아서 그런지, 회사가 작아서 그런지 이런 얘기를 몇 번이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큰 회사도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회사의 크기가 문제가 아닌 거죠. 어디에나 있는 문제고, 우리는 어떻게 말하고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중요하다. 회사의 크기와는 관계없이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난 어떤 태도와 말로 사람들을 대할까. 그것이 결국 이제 조직에서 성공 여부가 결정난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죠. 오늘 이제 구체적으로 무심코 말해도 상대의 비호감을 사서 결국 내가 불리한 입장에 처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이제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과에 대한 욕심이에요. 저희 지인 아들이 처음 이제 입사한 회사에서 사람들 때문에 너무 질려가지고 1년을 못 채우고 회사를 옮긴 일이 있었어요. 그 아이를 이제 어렸을 때부터, 걔가 이제 요만할 때부터 이제 봐왔기 때문에 뭐가 그렇게 힘들었냐고 이제 편하게 물어봤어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소름이 끼쳤다는 거예요. 저런 사람들이랑 같은 공간에서 와, 종일 일하고 몇 년 동안 같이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매일이 너무 괴롭더래요. 직속 선배인 이제 대리를 한 예로 이제 저희 지인 아들이 들었는데 뭐라고 하냐면, 팀장이 이제 와서 이제 우리 지인 아들 홍길동이라고 치자고요. 홍길동 씨 어떻게 잘 적응하고 있어요? 라고 이제 팀장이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그 홍길동이 얘기하기도 전에 네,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했는데 보고서 쓰는 거 품의서 제가 일일이 붙잡아 놓고 가르쳤더니 이제 곧잘 합니다. 이렇게 홍길동의 그 이제 사수인 그 친구가 모든 일을 자기가 잘 돌봐서 그렇다는 듯이 이제 말하는데 사실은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아무 관심도 없고 그냥 이렇게 방치하다시피 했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제 팀장이 와서 물어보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 그 회사 사람들이 온전히 보이겠어요? 그 신입사원이. 황당하다는 거죠. 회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성과예요. 우리는 모두 이제 비즈니스 관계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성과를 어필하려고 하죠. 자기 생색 내는 거 좋아하는 거죠. 선배는 후배를 코칭하고 관리했어요. 이런 걸 이제 자기 성과를 이제 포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야말로 생색, 그리고 성과에 대해서 막 없는 걸 막 왜곡시키고 과대 포장해서 이제 표현하는 거, 이게 다 비호감 된다니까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한참 이제 프로젝트 때문에 이제 바쁘게 돌아간 사무실이에요. 팀장이랑 과장이 미팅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과장이 김 대리한테 보고서 자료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김 대리가 가지고 오면서 이제 과장한테, 팀장도 있는 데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과장님, 제가 다 작성해 놨어요. 숫자만 확인하시고 키워드만 넣으면 되시니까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팀장 다 듣는데. 실제 이렇게 자기가 시간 걸리는 작업을 다 해놨다 하더라도 이 얘기를 듣는 과장은 그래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이러겠어요? 자기 직장 상사가 듣고 있는데. <laughs> 아니, 당황하는 거죠. 김대리 쟤는 왜 혼자 생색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두 마디 김대리는 했다가 김 과장한테 완전히 비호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 조심해야 될 건 뭘까요? 남의 공을 가로채는 듯이 보이거나 온전히 내 공인 양 실적을 욕심내는 태도, 말, 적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영혼 없는 칭찬 습관이에요. 진심이 결여된 칭찬을 뭐라고 해요? 아부라고 표현합니다. 윗사람한테도 마찬가지고 후배한테도 사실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볼게요. 회의를 하는데 본부장이 주재하는 회의였어요. 과장급 이상 다 모여서 하는 회의인데 본부장이 말만 하면 메모하면서 막 보란듯이 고개를 크게 끄덕이고 회의 시간에도 전적으로 본부장 의견에 찬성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자기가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그걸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평소에는 계속 다른 의견을 얘기하다가 본부장이 말만 하면 마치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양 의견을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탁 손바닥 뒤집듯이 바꾸는 거, 자기한테 유리할까요?
꼭 그렇진 않아요. 남들이 이미 다 알잖아요. 지금 동료들이. 아, 참 정말 아부에 능하구나 저 친구는. 응? 이렇게 비춰지는 거 역시 쓸데없는 적을 만드는 일입니다. 여기서 또 멈추지도 않아요. 회의 끝나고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그 아부가 막 계속 돋는 거예요. 아, 본부장님 회의 때 전 정말 놀랬습니다. 어쩜 그렇게 논리 정연하게, 이런 논리에 누가 설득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laughs> 막 이렇게. 그 사람은 너무 본부장 마음을 얻는데 간절했을 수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사실 누가 봐도 대놓고 아부다. 그런 걸 이제 그런 느낌은 당사자도 알아요. 주변 사람한테는 비호감 되고 그 본부장 당사자한테도 아, 넌 정말 신뢰할 만한 내 편이야. 이런 느낌 주지 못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칭찬도요, 진심을 담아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사람의 장점을 잘 파악해서 진심을 담아서 너무 자주 하지도 말고, 그러면 이제 진심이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칭찬하는 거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리마인드 해야 될 그럴 부분입니다. 자, 세 번째, 대안 없는 비판이에요. 밉상되는 하이라이트죠. 그야말로 밉상되는 하이라이트. 예, 조심해야 될 건요, 진심으로 열심히 일하고 잘해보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습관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정답은 모르겠지만 네가 얘기한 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말투. 아, 정말 이제 밉죠, 이런 사람들. 회의 시간에 의견을 내면 막 듣고 있다가 그게 투입되는 시간과 인력을 따져보면 그게 효율이 나는 건가? 이렇게 딱 던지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제 의견 냈던 사람이 그럼 어쩌라는 건데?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뾰족하게 대안도 없어요. 만약에 효율이 나지 않는 의견이라면 이제 그게 효율이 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것보다는 이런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내놓던 건가? 항상 문제 제기와 솔루션은 짝을 이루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더 좋은 답은 모르겠지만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회의를 하다 보면. 대안 없는 지적이 금지되면 사실 회의가 대단히 경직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까지 시간과 인력을 투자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이 든다. 지금은 딱히 어떻게 효율을 올려야 하는지 떠오르진 않는다, 사실. 그러나 지금 이제 말씀 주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시간을 최대한 세이브하는 걸로 다 같이 고민해서 좀 보완책을 내놓는 건 어떨까요? 방법이라도 제안하는 것이 차선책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까요? 쓸데없는 거짓말이에요. 굳이 그런 거짓말은 하지 않아도 되는데 했기 때문에 나중에 비호감으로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인 걸 말씀드려 볼게요. 누가 이제 그 다른 동료들이 뭐 부업한다, 자격증 공부한다 이러면 뭐 그걸 하기는 뭘 해, 회사나 똑바로 다녀, 인생 그렇게 빡빡하게 사는 거 아니다, 막 그렇게 해서 계속 반대하더니 나중에 봤더니 그 사람 본인은 밤에 유튜브도 하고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자격증을 심지어 땄어 또. 이 사실을 나중에 동료들이 알게 되면 뭐라고 그럴까요? 참 사람이 실속인데 성실하네 이러겠어요? 아니 남이 한다고 하는 건 그렇게 쌍심지를 키고 반대하더니 지는 뭐 다 그렇게 다 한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비호감 됩니다. 예, 굳이 이제 자기가 하는 거 떠벌리는 것도 좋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거짓말, 난 아무것도 안 해, 난 놀아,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 결국 쓸데없이 내 발등 내가 찍는 거예요. 그건 겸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어떤 거 있을까요? 쓸데없는 거짓말. 충성맹세예요. 저는 이 회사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정년 퇴임이 목표입니다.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 이런 거. <laughs> 제발 제발 술자리 가서 하지 마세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사실 모르잖아요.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하세요. 그냥. 그럼 다 알아요, 사람들이. 예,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제 기회가 와도 기회가 오거든요. 그렇게 충성맹세를 하던 사람이 어느 날 이직을 하겠다고 하면 배신감 느끼는 거죠. 근데 그냥 평소에 말없이 열심히 하던 사람이 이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열심히 하더니 실력이 커져서 날아가는구나. 김 과장이 드디어. 부러워해요. 오히려 존경하죠. 그거예요. 조직에서는 쓸데없는 말을 덜어내는 거, 나를 지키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